결국 해내는 사람들의 명언. 또 실패했는가? 괜찮다. 다시 실행하라. 그리고 더 나은 실패를 하라. 나는 선수 시절에 9,000번 이상의 슛을 놓쳤다. 거의 300번의 경기에서 졌다. 경기를 승리로 이끌라는 특별 임무를 부여받고도 실패한 적이 26번 있었다. 그리고 나는 인생에서 거듭 실패를 계속해왔다. 이것이 정확히 내가 성공한 이유다. 나의 유일한 경쟁자는 어제의 나다. 눈을 뜨면 어제 살았던 나보다 더 가슴 벅차고 열정적인 하루를 살려고 노력한다. 연습실에 들어서며 어제 한 연습보다 더 강도 높은 연습을 한 번 1분이라도 더 하기로 마음 먹는다. 어제를 넘어선 오늘을 사는 것, 이것이 내 삶의 모토다. 꿈을 이루지 못한 사람들은 나는 재능이 없었어 라고 말한다. 꿈을 이루지 못한 이유가 재능이 없었다는 것이라면 꿈을 이룬 사람들은 모두 재능이 있었다 라고 대답하는 것이 맞겠지만 성공한 사람 중에 그런 대답을 한 사람은 한 명도 없다. 꿈을 이룬 사람들은 정말로 하고 싶었던 일을 열정을 가지고 계속 했을 뿐이다 라고 말한다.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고 할 수 없는 것을 후회하지 말아라. 아무리 약한 사람이라도 단 하나의 목적에 자신의 온 힘을 집중함으로써 무엇인가 성취할 수 있다. 반면에 아무리 강한 사람이어도 그의 힘을 많은 목적에 분산시키면 어떤 것도 성취할 수 없다. 선택과 집중이라는 말이 있다. 어떤 일을 하든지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선택한 후에 집중해서 전력 투구하라는 말이다. 흥미도 없고 잘하지도 못할 일에 어설프게 매달려서 낭비할 만큼 우리가 가진 시간이 무궁무진하지 않다. 내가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맹렬하게 몰두했기 때문이다. 당신이 하고 있는 일에 온 정신을 집중하라. 햇빛은 한 초점에 모아질 때만 불꽃을 내는 법이다. 제대로 집중하면 6시간 걸릴 일을 30분 만에 끝낼 수 있지만 그렇지 못하면 30분이면 끝낼 일을 6시간 해도 끝내지 못한다. 자신이 하는 일에 열중할 때 행복은 자연히 따라온다. 무슨 일이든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몰두하라. 두 배로 생각하라. 두 배로 노력하라. 그것이 가진 것 없는 보통 사람이 성공하는 비결이다. 위대한 사람은 단번에 그와 같이 높은 곳에 뛰어오른 것이 아니야. 많은 사람들이 밤에 단잠을 잘 적에 그는 일어나서 괴로움을 이기고 일에 몰두했던 것이다. 인생은 자고 쉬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그 속에 있다. 성공의 일순간은 실패했던 몇 년을 보상해준다. 노력은 수단이 아니라 자체가 목적이다. 노력하는 것 자체에 보람을 느낀다면 누구든지 인생의 마지막 시점에서 미소를 지을 수 있을 것이다.